자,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X축과 A에서 만나고 Y축과 B에서 만난다. XY 절편을 각각 A, B라고 잡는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. 자, 원 위의 점에서의 접한 공식을 적용. 루트 2x 플러스 2 루트 2y는 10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삼각형 OAB의 넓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절편만 찍어주신다면 끝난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. 나만 알아보면 되기 때문에 대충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자, x절편을 구해봅시다. Y한테 제로를 넣으세요. 하면 루트 2분의 10인데 유리화도 하지 않겠습니다. 객관식이니까. 그 다음 y절편 구해봅시다. 이 루트 2분의 10이니까 루트 2분의 5라고 하겠습니다. 두 개의 점을 이렇게 이어봅시다. 자, 그랬을 때 생기는 삼각형이 지금 여기 이 삼각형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했으니 루트 2분의 10 곱하기 루트 2분의 5 곱하기 2분의 1 적용하면 답이 나올 겁니다. 계산은 직접 해보세요.